저요? 둘 다 좀, 네. 식구는 근데 진짜 아닌 것 같아. 근데 식구도 님들이 묘비 자꾸 당하라 하니까 안 좋아진 거지. 아니, 식구 잘 안 나오다가 갑자기 어쩌다 한번 묘비로 나온다니까? 아니, 종구 진짜 개사기. 식구 진짜 왜 안 나오냐고? 왜 안 나오겠어. 쓰레기잖아. 아니, <laughs> 성능이 좀 뒤처지잖아, 솔직히. 식구한테 이른다고요? 정말 무섭네요. 설마. 일단 이 닉네임 세 판 하는 동안은 식구 안 나올 듯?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얘들아. 38손? 나이스가 아닌데? 나이스. 아니, 인맥이 얼마나, <laughs> 식구한테 연락했다고요? 뭐 찌를 수 있으면 찔러 보던가. 어차피 안 나와. 아니, 직처야, 잠깐만. 아니겠지? 왔나? 설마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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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, 뭐야, 이 사람. 야, 3픽 당했다, 이거. 아니, 산발전기에 1집초? 아, 거미 빤다. 아, 나 왜 하필 집착자야, 진짜. 아, 나 이거 대처 잘 못한단 말이야.
아, 형. 야, 너 그냥 들어. 그냥, 가져가. 그냥 가져가. 어. 잠깐, 이건 진짜 안 돼. 너무 빨라. 갈 데가 없어, 이거. 저쪽 가다가 묘비당해, 진짜. 너무 노간지야? 아니, 구질구질하게라도 살아야지, 일단은. 아니, 무조건 99거든요? 집착자 바뀌었다, 일단. 아, 진짜 왜 저러지? 진짜 왜 저러지? 천벌 원한이냐, 설마? 어. 와, 와, 진짜, 와, 다행이다, 와. 야, 나가는 문 어디야? 진짜 모름. 아니, 진짜 개해봐야. 진짜 개해봐야! 식구야, 살려줘. 식구야, 살려줘!
식구야 살려줘! 라고 빌어봐 이 쓰레기야. 미쳤네 그냥? 칼 들고 위협하는 거 봐 그냥. 뭘 노간지 캐비넷이야. 살아야지. 아, 그리고 아까 마지막 멘트는 방송용 멘트입니다. 네, 유튜브 강용. 아, 잠깐만, 또 나온 것 같은데? 아, 설마. 아니, 나 매칭이 이렇게 될 리가 없잖아. 나 진짜 이번에 19면은 진짜 나 게임 못해 진짜. 이거 막판이야. 아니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그냥? 아 진짜 제발 왜 저래. 여기는 피할 데도 없다고. 아까 발전기 빨라서 이긴 거지 솔직히. 아 형. 아 형 진짜 제발. 나 묘비 당하면 오늘 그냥 데바데 안 해 진짜. 진짜. 왜 나한테만 이런 시련이. 왔다. 아니 빠른 직처까지. 아니 살인 현장을 목격해버렸는데? 이픽 상작강 하는데? 응? 들어갈 거야? 아 이거 진짜 개반데? <clears throat> 진짜 게임 안 하잖아. 자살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진지하게? 쟤가 게임을 안 해.
하지마, 게임 하지마, 제발 하지마. 진짜 나 살리지마. 안돼. <laughs> 야, 근데 노잼인데 진짜 이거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? 아니, 이게 뭐 방법이 없어요. 뭐죠? 뭘 찔리면 돼. 아니, 뭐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서 이게. 야, 개구각 봐라. 진짜 배에 구멍 나고 싶나, 저 새끼? 뭐 하는 거지, 지금? 아니, 살려도 뭐 안 되잖아, 친구야. 아니, 왜 살리는 거야, 진짜로? 너가 해줄 거야? 너 뭐 돼? 뭐 되냐고, 친구야. 아니. <laughs> 진짜 나와라. 노잼. 진짜 노잼. 설마 저거 작치기 옆에 떴나? 어. 열어! 열어, 이 쓰레기야. 아, 제발.
아, 설마 보내주시나? 아니, 근데 개구가 안 보였어. 내가 이쪽 라인 봤잖아. 아니, 그렇게까지 구질구질하게 안 하지. 그리고 아까 뭐야, 뭐 떨궈가지고 어떻게 한다더니. 네. 근데 개구가 그냥 실종됐는데? 안 뜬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 그거까지 해가지고 죽여야겠어? 아, 여기 있네요. 아, 근데 진짜 착하시다. 어. 찔렸어야 됐는데? 나 찔렸으면 진짜로 오늘 게임 못했다니까? 찔리는 거 왜 이렇게 싫어하냐고요? 님들이 좋아하니까. 아, 그거. 아, 그거는 너무 식구밖에 안 나오잖아, 애초에. 아, 그건 알죠. 식구 모음집이요. 네, 절대 안 만들 것 같은데요. 아니, 뭐, 식구가 요즘 잘 안 나오니까, 네. 뭐, 제가 하기 싫은 게 아니고, 그냥. 아, 그쵸. 오늘 식구 영상은 만들어야지, 당연히. 뭐죠? 아니, 게임 시작하고 움직이자마자 죽었는데? 라이트 아니면 스피릿. 식구 영상 만들어야겠네. 어. 저 키캠 중구보다는 묘비 식구요. 키캠 중구는 솔직히 별 생각이 없는데? 아니, 키캠 중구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질문이 아까 뭐가 더 싫냐 물어본 거 아니야. 아니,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가 싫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, 더. 좋아하는 게 아니고. 말을 바꿔버리네, 그냥. <laughs> 아니, 내가 말하는 거 듣고 있는 거 맞아? 그래, 그냥 별 생각이 없잖아, 그거는 그냥. 아, 또 캠핑 하는구나. 전략적으로. 전략적으로 너스 또 꺼냈구나. 게임 이기고 싶어서. 그냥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데, 뭐야, 저거는. 저것도 뭐, 빠르게 다음 판 하는구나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는데 중구, 아, 뭐야, 식구는 다르다고. 그건 님들 때문이에요.